십일월에 보기로 한 거예요?
어?
카이님은 또 말이 없네.
위험했어.
어, 아니
서둘러야 돼.
솜씨 좋군.
카이님 요새 바쁜 거 같은데다가 바빠가 어, 벽돌은 내 친구
깔끔해.
전쟁이란 잔인한 거지.
땄어. 아, 대박.
그들의 총이 되지 않게 바르코프의 비행장을 점령한다.
<laughs>
어,
Welcome to Mister Dexter's Gameplay Channel.
음, 어, 이거 콜옵하면서 손에 땀이 마를 날이 없어요.
따라와.
지금 손 맨날 씻어. 한 시간마다. <laughs>
이게, 아, 이것도 약간 방심하면은 원킬 하는 게임이라. <laughs>
어, 어, 그렇더라고요.
바르코프의 병사들이 도시를 장악했어.
네.
그냥 뭐 스치면 죽더라고요.
오늘 군기가 바짝.
베테랑 하는데.
의외로 잘 죽어요. 네.
장교들이 오는 날이거든.
음, 재밌어. 난이도도, 난이도도 그 각 등급마다 난이도 차이가
바르코프도 오는 건가?
거의 안 와.
확실히
더러운 일은 다른
예, 예, 예,
많이 나서,
놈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숨어 있으니까.
예. 확실히 지금 트로피 작업은 쉬움으로 하고 있는데,
더러운 일이라니.
쳐버리지.
음,
어,
저항하면 맞는 거지.
쉬우면 또 쉬워요, 또. 가볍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라이트하게.
여기서 갈라진다.
어, 진짜.
아이씨, 오래 걸리네, 다운이. 미리 해놓을 거야.
아니, 이걸 벽돌 만들고 이걸 어떻게 깨지, 이걸?
카림? 조심하세요.
아,
생각.
음.
이거면 되겠군.
좋아. 들어가서 우측을 노려.
아, 고리는 뭔가 지루해졌어.
응? 아, <laughs> 고리, 아, 이제 뭐 습격 나오기
고리는 지루해졌어, 뭔가.
트럭을 돌아서 가, 우측으로.
전까지. 예,
마땅히 할 게 없어요.
예, 예.
둘을 처리해. 나머지는 내가 맡지.
습격이 나와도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 지금. 콜오브듀티 콜옵이 워낙 인기가 좋아가지고 지금.
음,
클리어.
이걸 그냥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되나?
몸 숙여.
벽돌을. 벽돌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되나? 예, 이게 할만한 수준이던데?
에서 떨어져. 잘 보이나?
그래요?
어, 할만한 트로피던데요?
그래.
음.
저쪽 둘. 나머지는 내가 할게.
클리어.
이쪽이야.
이렇게 해가, 야, 이걸 버려, 버려야 올라가잖아.
이쪽으로.
계단을. 아,
바르코프가 헬기를 보내고 있다. 격추하면 기지에서 병력이 빠져나올 거야.
그 틈을 타 공격한다.
그래, 헬기에 폭탄을 설치해. 내가 엄호하지. 경비병이 있으면 조용히 처리해. 끝나고 여기서 보자.
음. 아니 근데 리온이 괜찮겠어요?
뭐가요?
이거 손목? 손목.
정지! 계단 위쪽에 감시병 발견. 왼쪽이다.
어, 다운로드가 너무 느리다.
아, 잘 찾았네.
어, 다운로드 얼마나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음.
엄호할게.
고양이처럼 잽싸네.
고양이보단 개과야.
아, 진짜 너무 재밌어. 진짜 너무 재밌어.
폭탄 설치 완료. 제대로 한방 터뜨려.
겠지.
네.
아, 저 콜옵 너무 재밌다고.
날려버려.
콜옵 하라고, 콜옵 끝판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터뜨린
네.
음.
끝내주는군, 알렉스. 잘했다. 이쪽으로.
그래가지고 질렀구만.
어, 아니 그래가지고 질렀죠.
대기. 왼쪽으로.
음.
대기.
그랬는데 재밌어.
근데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됐어.
콜옵이 괜히 이렇게 잘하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착륙장의 병사들이 여기로 몰려온다.
음.
좋아. 트럭들이 비었다. 저걸 노리자. 빨리 트럭 아래. 더 온다. 바짝 붙어.
야, 이걸 씨, 벽돌을 들고 이거 말이 돼?
너무 오래 걸린다.
아, 나 진짜.
깜짝 선물이다.
또 던져. 버튼.
놈들이 돌아올 때를 위해.
어?
치는 법이 없군.
아니 이거 트로피가 벽돌을 끝까지 들고 있으래.
멋진 장면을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늦기 전에 가야 돼.
<laughs>
아, 더럽네.
그러니까.
다음 골목을 지나면 터널이다. 타릭 삼촌 집 아래에 있는.
아이고, 어이구, 죽겠다.
야, 도망가.
젠장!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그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폭파한다!
쏘지 마.
오른쪽으로 가!
그래.
창문!
대체 이게는 뭐지?
지시지.
이거 다 죽이면 되는 거잖아, 이게.
엎드려. 총 숨겨. 들킨다.
멈춰.
네, 십일월에 보기로 한 거예요?
어?
카이님은 또 말이 없네.
위험했어.
어, 아니, 카이님 요새
서둘러야 돼.
솜씨 좋군.
바쁜 거 같은데다가 바빠가지고 원래 요번 주에 출장이었는데,
깔끔해.
네.
어, 출장까지 다 취소됐대요.
들어가.
음,
뭐가 많이 바쁜가 봐요. 어,
그 양반은 왜 연말 되도 그래?
터널로 서둘러. 더 올 거야.
어, 뭐 일이 많은가 봐요. 예.
봐.
보통 연말쯤 되면은 일이 없어야 정상인데?
착륙장에서 온 지원군이야. 계획이 통했어.
이상하네.
음,
정지.
미친이야, 이 사람.
이런, 문이 열려있어.
확실히 뭐 다음 주까지 확실하게 말을 얘기하고서는
삼 초만
늦었어.
없어졌어. <laughs> 다음
음, 아니,
절대 도망칠
주.
그래가지고 출장 온 김에 뭐 한영님이랑 데이트도 하고 뭐 그렇게 하려고 그랬다는데 출장이 뻐그러져서 어떻게
놈이 아니야. 가자.
아니, 얼마나 바쁘길래,
뭐 다음 주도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클리어. 들어가자. 하딜한테 간다.
얼마나 바쁘길래 그러냐.
너무 아까운 피를 흘렸군.
어, 벽돌은 내 친구 땄어.
전쟁이란 잔인한 법이지.
아, 대박.
그들의 추격이 헛되지 않게 바르코프의 비행장을 점령한다.
<laughs>
아, 진짜
지옥 같은 싸움이 되겠네.
놈들에게도 마찬가지야.
대박이다, 대박이야. 진짜.
아들에게 계획이 있어.
아, 대박. 재밌었다, 재밌었어. 아.
Please your subscription and your like. Thanks for watching.